입추가 지나고 지난주 말보도 지났으니 아침 저녁에 불어온 가을 바람이 참으로 하루에 지치고 힘든 기분을 시원하게 풀어준 것 같네요. 풍요로운 계절, 가을, 아이유의 좋은 날으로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통하는 구리전통시장, 통하는 세계, 구리전통시장 다문화DJ 황의순, 차이치야입니다.
송동주의
여러분, 오늘도 반가 반가. 大家好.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첫 곡은 아이유의 좋은 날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날 되세요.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월화수목금
매일 여러분과 함께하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괜찮대요? <laughs> 자, 일단 인사할까요? 아까 만두 이모, 천년 만두 이모도 문자로 인사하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아까 그 서요인의 야채 아저씨도 지나가면서 인사했잖아요. 반갑습니다. 오늘 꼬마 DJ 송동주 1위 DJ 이제 같이 참여했습니다. 조금 긴장되는데 좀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부터 다시요.
저는 매월 둘째, 넷째 주 월요일 오전 11시부터 12시까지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통하는 구리전통시장, 통하는 세계, 구리전통시장 다문화 DJ 황의순의 아들 송동주입니다.
대만에서 시장을 차이치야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제 방송 이름은 차이치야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Hi.
大家好，今天为大家带来的第一首歌曲是 IU 的《좋은 날》。现在大家收看的是黄义纯的菜奇亚，这里是每周一到周五天天与大家同在一起的韩国京畿道九里传统市场 ICT 网络广播电台。我是每个月第二周及第四周的星期一，台湾时间上午10点到11点，通向九里传统市场，展望世界。九里传统市场多文化 DJ 黄义纯，大家好。我的广播节目叫菜奇亚，希望能在这里透过菜奇亚来宣传台湾的人文地理、文化风俗给韩国朋友们。还有呢，我也把自己称为是台韩民间外交官哦。希望大家透过一纯互相了解和了解韩国和台湾这两个国家的文化风俗、国情、历史以及美丽的自然风景和观光资源等等。为了成为一名不负众望的台韩民间外交官，一纯还得多加努力学习研究呢。还恳请各位朋友们给予一纯大大的支持与鼓励哦。
저는 한국과 대만의 민간 외교관이라고 스스로 자칭합니다. 왜냐하면 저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한국과 대만 이 두 나라의 문화 풍습부터 국정, 역사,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 풍경과 관광 자연 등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두 나라의 홍보대사로서 앞으로 할 일이 많겠네요. 앞으로도 차이치야 방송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노래 한 곡 듣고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볼빨간 사춘기의 우주를 줄게.
방금 들으신 곡은 볼빨간 사춘기의 우주를 줄게였습니다. 오늘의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의 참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해외에 계신 청취자분들께 우선 안내해드리겠습니다.
刚才各位收听到的歌曲是볼빨간 사춘기的우주를 줄게。在今天节目的开始，先为大家介绍一下菜奇亚的参与方式哦。
在台湾的亲朋好友以及在其他海外国家的朋友们，大家好！您现在收听收看的是韩国京畿道九里市九里传统市场 ICT 网络广播电台多文化 DJ 黄义纯的菜奇亚。您可透过网址 www.guriradio.com www.guriradio.com 进来九里传统市场 ICT 网络广播电台点歌哦。九里传统市场 ICT 网络广播电台为您现场直播，欢迎您踊跃参与哦。
한국 청취자분들이 가장 쉽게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시는 방법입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010-2187-2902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 GURIRADIO GURIRADIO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를 하시면 돼요. 우리가 함께 만드는 방송이잖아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기다릴게요. 노래 두 곡 듣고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오승근의 마다 맞다 네 말이 맞다, 그리고 설리드의 끼리끼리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방금 들으신 곡은 오승근의 내 나이가 어때서였고요. 그 전곡은 오승근의 맞다 맞다 네 말이 맞다였습니다.
방금 들으신 오승근의 내 나이가 어때서는 우리 구리시 시민 강철 씨 지금 방금 계속 앞에 화면 무대 앞에서 계속 노래 듣고 계시는데요. 우리 강철 씨의 신청곡 오승근의 내 나이가 어때서였습니다. 그 전곡은 우리 매주 목요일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 DJ 남상화 DJ님의 신청곡 오승근의 맞다 맞다 네 말이 맞다. 그래 내 말이 맞아 <laughs> 였습니다. 刚才各位收听到的歌曲是韩国的就传统，就是那个传统的歌曲 트로트，我们叫 트로트，就像台湾的台语歌曲，非常著名的오승근的내 나이가 어때서和맞다 맞다 네 말이 맞다。今天第一个节目是爸爸来去踅台湾，节目内容主要是介绍台湾的观光景点、传统市场及文化风俗等给韩国朋友们哦。今天为大家介绍的是位于台湾中部的日月潭。
자, 지금부터 오늘의 첫 코너 대만의 관광지나 전통시장, 문화풍습 등을 소개하는 빠라바라바라밤 대만으로 고고싱 진행하겠습니다.
巴拉巴拉巴拉巴，대만으로 고고싱！
오늘 소개해드릴 관광지는 대만 중부지역 난터우현에 있는 르웨탄 국가풍경특구입니다. 해발 870m에 위치한 르웨탄은 둘레 24km, 총 면적 900헥타르에 달하는 대만에서 가장 큰 호수입니다. 르웨탄은 해와 달의 호수라고 하며 호수 북쪽은 둥근 해 모양을, 남쪽은 초승달 모양의 지형입니다. 유람선을 타고 르웨탄 한 바퀴를 돌 수 있으며 잘 정비된 자전거 도로를 따라 하루 코스로 돌아보기도 좋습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근처에 있는 원주민 문화체험 테마파크인 저쭈 문화촌에도 방문할 수 있습니다. 대만에 남아있는 14부족 원주민 중 9부족의 독특한 문물과 민속 공연을 볼 수 있는 테마파크입니다. 대만 여행 가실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르웨탄에 꼭 한번 가보세요. 분명히 대만 자연 풍경의 매력에 빠져버릴 겁니다. 그럼 노래를 한 곡 듣고 두 번째 코너 한국의 관광지나 전통시장, 문화풍습 등을 소개하는 한국의 이모저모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노래는 대만 노래입니다. 저스저츠 워아이타입니다. 같이 들어보시지요.
방금 들으신 곡은 금요일 오후 2시 찰칵찰칵 방송 진행하고 있는 이건숙 DJ님의 신청곡 거북이의 비행기였고요. 그 전곡은 대만 노래 저스저츠 워아이타였습니다.
各位朋友们，刚才收听到的歌曲是，元若兰的《99次我爱他》。在前一首歌呢是每周五 찰칵 찰칵电台节目的 DJ 伊孔树 DJ 的点歌的歌曲，거북이的비행기。紧接着为大家介绍第二个节目《韩国点滴》。节目内容主要是介绍韩国的观光景点、传统市场以及文化风俗等给华语圈的朋友们哦。今天为大家介绍的是位于忠清南道的基隆山国立公园。基隆山国立公园，忠清南道第一名山，地跨大田市、公州市、论山市。1968年被指定为国立公园，海拔845.1米，山势雄伟而优美。之所以叫基隆山呢，是因为山脊形似一条顶着鸡冠的龙。从风水角度来看，这座山地理位置非常的好，因此许多宗教人士会来这闭关坐静了。 <laughs> 基隆山的主峰是天皇峰，还有三佛峰、神仙峰、观音峰等15座山峰。山上呢有奇岩怪石，西面有龙门瀑布，东面有隐仙瀑布，南面有慈龙坠、雄龙坠瀑布等，许多名胜点缀其间，颇为闻名。基隆山的西面呢有座庙叫做甲寺，由于交通方便，所以呢甲寺从2002年韩日世界杯的时候开始，就有很多外国人来此参加三寺祭祀活动。大家来韩国旅游时，千万别错过了这个好地方哦！如果有任何问题，欢迎随时与我联络，一纯会热心的为大家服务的。来韩国免惊，一纯予你靠。
欣赏完歌曲后，将为大家进行最后一个节目。안녕하세요，韩国话马通，待会见哦。为大家介绍的歌曲是 Standing Egg 的무지개和 10cm 的사랑은 은하수 다방에서。
모르겠다 정말 다시 한번 힘을 냈어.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와. <laughs> 방금 들으신 곡은 10cm의 사랑은 은하수 다방에서였고요. 그 전의 곡은 스탠딩 에그의 무지개였습니다.
또 한 곡 있는데.
그리고 또 한 곡은 트와이스의 시그널이었습니다. 자, 이번 순서는 니하오 중국어 한마디입니다. 중국어와 한국어를 동시에 배울 수 있는 코너입니다. 오늘 배울 것은 예뻐요입니다.
刚才各位收听到的歌曲是 10cm 的사랑은 은하수 다방에서和 Standing Egg 的무지개，还有呢，刚刚从香港罗国威先生的点歌的歌曲是 Twice 的 Signal。接下来最后一个节目是안녕하세요韩国话买通，今天要教大家说的是漂亮，请跟我一起念吧。
예뻐요.
漂亮，漂亮，
예뻐요. 예뻐요.
漂亮，예뻐요？
아니요. <laughs>
<laughs> 예뻐요， 예뻐요？
네. <laughs>
중국어로 예뻐요？
漂亮.
예뻐요，
漂亮.
예뻐요？
네.
예뻐요， 예뻐요？漂亮，漂亮。 똑같이 의문문 할 때 물어볼 때는 올라가고漂亮，漂亮，漂亮，예뻐요，漂亮。다시 한번 해볼까요?
예뻐요.
漂亮，
예뻐요.
漂亮。
예뻐요.
<laughs> 알았어요. 나 예쁜 거 알아.
아, 진짜.
<laughs> 今天一纯的菜奇亚节目在此告一段落，要跟大家说拜拜喽。谢谢大家的收听及收看，一纯会更加努力发扬光大，希望各位不吝啬多多给一纯加油打气哦。通向九里传统市场，展望世界，九里传统市场多文化 DJ 黄一纯的菜奇亚，咱们第4周再见喽。
오늘 방송이 어떠셨나요? 아직까지도 많이 부족하지만 예쁘게 봐주세요. 마지막엔 리틀믹스의 Oops를 들으시면서 방송을 마무리할게요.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과 고객 여러분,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청취하고 계신 청취자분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며 다음 차시에는 더욱더 재밌고 준비된 모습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구리전통시장 다문화 BJ 송동주의 차이치야였습니다.
구리전통시장 다문화DJ 황의순 차이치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谢谢，再见。